우리 오늘 눈물로 하늘의 씨앗을 심는다. 꿈꿀 수 없어 무너진 가슴에 저들의 푸른 꿈 다시 돋아나. 다시 한번 꿈꿀 수 없어, 꿈꿀 수 없어 무너진 가슴에 저들의 푸른 꿈 다시 돋아나도록 우리 함께 땀 흘려 소망의 길을 만든다. 내일로 가는 길을 찾지 못했던 저들 노래하며 달려가는 그날에 우리 보리라. 새벽 이슬 같은 저들 일어나 뜨거운 가슴 사랑의 소리로 이 땅 치유하며 행진할 때 오래 황폐하였던 이 땅 어디서나 순결한 꽃들 피어나고 푸른 의의 나무가 가득한 세상 우리 함께 보리라. 오래 황폐하였던, 오래 황폐하였던 이 땅 어디서나 순결한 꽃들 피어나고 푸른 의의 나무가 가득한 세상 우리 함께 보리라. 푸른 의의 나무가, 푸른 의의 나무가 가득한 세상 우리 함께 보리라. 우리 함께 보리라. 우리 함께 보리라.
2017년도 생명사역을 위해 우리 교회 주신 찬양 주보 안에 내 주는 구원의 주 Mighty to Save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이 찬송 우리 모두 필요해 예수님의 완전한 사랑 자비 주님 베풀어 주시고 우리 모두 필요해 구세주의 온유함 열방의 소망 그리고 내 실패와 두려움 주 받아주시고 날 채워주시고 내 삶을 주께 드릴 수 있게 하셔서 우리 모두 주님 앞에 I surrender이라고 그래서 주님께 항복의 이런 찬양인데요. 이 후렴이 예수 산을 옮기시는 내 주는 능력의 주, 예수님은 산을 옮기시는 주님이시다. 그리고 내 주님은 능력의 주님이시다. 생명의 주님이시다. 그는 생명의 주, 구원의 주, 영원한 구원의 창조자, 사망을 이기시고 예수 승리했는 찬양인데, 지난 수요일 저녁에 리더 컨퍼런스 할 때 이 찬송을 불렀고, 어제 토비세 할 때 우리 연합순장반에서 순장님들이 찬송을 냈고, 오늘 일반 교우들은 오늘 처음 이걸 대하는데요. 후렴만 하겠어요. 여러분 앞에는 좀 수준이 있기 때문에 후렴만 하겠어요. 후렴만 우선하고 나머지는 내일 특새 오시면 이 찬송의 위력을 알 것입니다. 송축의 내용의 수준인데요. 예수 산을 옮기시는 내 주는 능력의 주, 그는 구원의 주. 다시 예수 예수 산을 옮기시는 내 주는 능력의 주, 그는 구원의 주. 한 번 더 예수 예수 산을 옮기시는 내 주는 능력의 주, 그는 구원의 주, 영원한 영원한 구원의 창조자, 사망을 이기시고 예수 승리했네. 예수 예수 산을 옮기시는 내 주는 능력의 주, 그는 구원의 주, 영원한 구원의 창조자, 사망을 이기시고 예수 승리했네. 예수 예수 산을 옮기시는 내 주는 능력의 주, 그는 구원의 주, 영원한 구원의 창조자, 사망을 이기시고 예수 승리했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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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좋으시죠? 이 찬송 이 리듬이 완전히 21세기형 2017년 판 리듬입니다. 제가 지방에 있다가 1974년 5년인데 서울에 올라오니까요, 그 당시에 I just keep trusting my Lord 이런 찬송을 했어요. 그 한글 가사가 어떻게 되죠? 나 주의 믿음 갖고 그러면 나 주의 믿음 갖고, 그 찬송을 75년도에 하는데 그 당시에는 멀리 멀리 갔더니 이런 거 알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뭐 인애하신 구세주 이 정도 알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런 찬송 나오니까 눈이 확 열리더라고요. 야, 세상에 이런 찬양이 있구나. 21세기판 나 주의 믿음 갖고가 요 찬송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연세 드신 분들은 이 찬송 자꾸 하시면요 10년은 젊어지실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시고 예수님 산을 옮기시는 주님을 믿으십시다. 내 주는 생명의 주님을 믿으십시다. 그는 구원의 주, 영원한 구원의 창조자가 되시는 것이에요. 그래서 한 번 더 할까요? 모르면 이걸 보시면서 자꾸 익히셔야 돼요. 그래서 내 것으로 고백이 되면 여러분, 예수 산을 옮기시는 내 주는 능력의 주, 생명주 하면 하나님 그렇게 안 해주시겠어요? 새만금에 가니까 새만금도 산을 몇 개 옮겼더라고요. 주님은 산을 옮기실 정도가 아니에요. 다 정리해 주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우리 앞에 있는 모든 우물들과 모든 벽들과 모든 떡붙은 담들을 다 뛰어넘게 만들어 주실 거예요. 예수 시작. 예수 산을 옮기신 내 주는 능력의 주, 그는 구원의 주, 영원한 구원의 창조자, 사망을 이기시고 예수 승리. 다시 한번 예수 산을 옮기시는 내 주는 능력의 주, 그는 구원의 주, 영원한 구원의 창조자, 사망을 이기시고 예수 승리. 한 번 더 예수 산을 옮기시는 예수 산을 높이, 내 주는 능력의 주, 생명의 주, 내 주는 능력, 그는 생명의 주, 그는 생명의 주, 영원한 생명의 창조자, 사망을 이기시고 예수 승리했네. 아멘. 아멘. 한 번 더 아멘. 아멘. 주님을 찬양합니다. 정말 주님을 찬양. 아멘, 아멘, 아멘.